안녕하세요. 감재짱TV의 감재짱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CU 편의점에서 네, 그동안 유미유미 방송에서 토끼방에서 받은 선물 쿠폰을 오늘 CU 털러 왔습니다. 네, 오늘 CU 매장에서 선물 쿠폰으로 CU 매장을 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으로 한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CU 매장에 왔습니다. 오늘 쿠폰으로 매장에 있는 물건들을 오늘 그동안 모아놨던 선물 유미유미 TV에서 토끼방에서 받은 선물들을 오늘 이렇게 CU 매장에서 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 매장에서, 네, CU 매장에서 네, 그동안 모아놨던 상품권으로 네, 자, CU 매장을 오늘 다 털어서 마트를 하나 오픈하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네, 자, 기대하십시오. 네, 아, 이렇게 한 바구니 이빠이 지금 네, 골랐습니다. 네, 아우, 예, 엄청나게 많이 골랐는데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네, CU 매장을 네, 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거 한번 카운트하면서 한번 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아주 한 바구니 이빠이 아주 이렇게 선물을 쿠폰으로 CU 매장에 있는 쿠폰만 예, 사용한 겁니다. CU 매장에 있는 쿠폰만 이렇게 사용했는데요. 아주 뭐 용달차 불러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아우, 많습니다. 네. 자, 이렇게 선물이 한가득. 자, 유미유미 TV에 놀러 오세요. 네. 자, 토끼방에 오시면은 이렇게 선물이 아주 한가득입니다. 한가득. 네. 자, 아, 예, 엄청나게 많습니다. 네. 자, 이렇게 아주 한 바구니 가득 이렇게 선물을 쿠폰을 받고 왔습니다. 자, 하나씩 꺼내 가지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왕뚜껑에, 자, 육개장도 있고요. 자, 또 육개장에 초코칩, 네. 자, 이게 초코칩도 3개가 있습니다. 오. 자, 아이고, 이게 아이스크림 벌써 녹네요. 아이스크림은. 자, 이렇게 지금, 자, 이렇게 많습니다. 네. 자, 이렇게 많습니다. 네. 야, 우유도 있고요. 과자도 있고, 지금 한가득. 네. 자, 한가득, 한가득, 지금 한가득 털어왔습니다. 네. 자, 자, 와, 네. 자, 한가득 털어왔습니다. 네. 자, 이걸 한번 잘 진열해가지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네. 자, 한가득 털어왔는데요. 자, 이렇게 한번 진열을 한번 해놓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CU 편의점을 털고 왔습니다. 네. 자, 이렇게 왕뚜껑에다 초코칩, 네, 육개장도 이렇게 3개, 초코쿠키, 빼빼로, 네, 이렇게 사탕도 있고 단백질바, 초코송이, 네, 오레오, 초코칩, 바나나킥, 포카칩, 마이구미, 왕꿈터리, ABC, 네, 초콜릿, 네, 킨더 부에노. 아, 이거 뭐 엄청납니다. 네, 자, 이렇게, 아이스크림 빨리 녹습니다, 지금. 아, 큰일 났습니다. 네, 자, 꿀홍삼, 네, 커피, 우유도 있고요. 이렇게 박카스, 네, 비타 500 대추차도 있고요. 바나나 맛, 네, 자, 갈아 만든 배, 베지밀도 있고요. 아, 이렇게, 와, 슈퍼마켓 차려도 되겠습니다. 네, 자, 이거를 유미유미TV, 네, 실방에서 드리는 그런, 네, 토끼방에서 주는, 네, 이렇게 선물입니다. 네, 선물. 네, 아, 감사드리겠습니다. 유미유미님 감사드리고요. 토끼방 가족님들 감사드리겠습니다. 나 이렇게 해서 아주 간식으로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유미유미님 감사드리고요. 토끼방 가족님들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유미유미방에 놀러 오시면은 선물이 팡팡, 네, 이렇게 많이 쏟아집니다. 네, 자, 토끼방에서 선물을 이렇게 많이, 네, 받아서 이렇게 오늘 CU 편의점을 털었습니다. 네, 자, 이렇게 아주 오늘 편의점을 차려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감사드리겠습니다. 유미유미님 감사드리고요. 토끼방 가족님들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지금까지 감재짱TV의, 네, 감재짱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